이 소변의 문제가 많이 오죠.
예.
남자들은 제가 많이 이야기를 했었고 여자분들은 좀 어떠신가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요렇게 되지 않나? 오줌이 실실 새지 않나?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남자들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은 소변 보러 가가지고 털고 돌아서 가지고 가다 보면 오줌이 찔찔 흘러. 그래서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이걸 보고 이제 전립선이라고 해요. 자, 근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 요실금이 오게 되면 조금 있다 얘가 뭐가 오냐면 변실금이 와요.
음.
똑같은 거야. 오줌을 싸라고, 오줌을 싸라고 소변을 쭉 넣었더니 똥이 같이 나와버리는 거야. 그래서 어, 아직 안 그러신 분도 계시고 시작된 분들도 계실 거야. 요렇게 되면은 요실금, 변실금, 요 전립선 쪽에 문제가 오게 되면요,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 어, 왼쪽 귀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좌측 귀에 문제가 오기 시작해요. 내가 보기에 김용태 사랑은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못 듣는 건지 못 들은 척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 귀에 문제가 있어. 그럼 귀에 문제가 있다는 것은 이미 요런 현상이 좀 전부터 시작됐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 거야. 그 미소로 땜빵 하지 말고 이야기 좀 해봐요.
나갈 거야.
예? 나가. 그러니까 이게 아니 창피한 게 아니지. 몸이 그런 거고, 몸이 그런 거고. 이게 예전에는 그렇게 평균 수명이 그렇게 길지가 않았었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수명이 워낙 길어지고 그다음에 건강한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말 못하게 소변 쪽에, 소변 쪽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소변 쪽에 문제가 생기면은 필연적으로 왼쪽 귀에 문제가 와요. 왼쪽 귀에 문제가 옵니다. 그러면은 왼쪽, 왼쪽 귀에 문제가 오면은 왼쪽 귀만 문제가 생기겠어요? 눈도 문제가 생기겠어요?
눈도.
눈도 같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건강 관리하는 데 있어서 이게 되게 어렵지 않은 건데, 어렵지 않은 건데 자꾸 사람들은 의사한테 가. 의사들이 고쳐줘요, 안 고쳐줘요? 얘기해 보세요. 의사들이 고쳐주는 거 아니에요. 돈 벌려고 의사 된 거지 고쳐주려고 의사 된 거 아니에요. 제 말이 맞아요.
맞아요.
돈 벌려고 의사 된 거야. 그러니까 돈 벌려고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공부를 아주 열심히 한 사람, 굉장한 집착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육 학년까지 거의 전교 일 등 놓치면 안 돼. 중학교 때 전교 일 등 놓치면 안 돼. 고등학교 때 전교 일 등 놓치면 안 돼. 그리고도 재수 삼수 해가지고 의대를 들어가는 거야. 자, 그런데 그 사람들이 사람 다 고쳐버리면, 다 고쳐버리면 병원이 금방 망하겠네. 자, 그래서 이렇게 요실금, 절, 요실금 또는 변실금 또는 전립선 또는 어, 좌측 왼쪽에 귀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어디를 손보는 거냐면은 여기 용천이라는 곳을 손보는 거예요.
용천이라는 거 손보고 저 발 등에 태충이라는 것도 함께 손보는 겁니다. 용천도 손봐주는 거고 태충도 함께 손봐주는 거예요. 얘가 엄지발, 어, 발가락이 네 개네. 누가 잘랐네 이거. 이거 발가락이 어떤 놈이 잘랐지? 분명히 내가 다섯 개 그렸는데 어찌 좀 슬림하다 했어. 자, <clears throat> 어, 여기 용천, 그 다음에 발등에는 태충. 그런 다음에 지금 저는 뭐 얘기하고 있냐면은 소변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소변. 이렇게 요실금이나 변실금, 변실금은 똥인데, 자, 소대변. 결국 사람이라는 것이 뭡니까? 사람이 먹고 싸고 자고, 먹고 싸고 자고, 먹고 싸고 자고. 이걸 잘하게 되면 장수를 하는 거고, 이거 못하게 되면 먼저 가는 거고. 그러니까 결국은 사람 사는 게 별거 아니고, 그러니까는 이런 소변 문제가 되게 신중하고 심각한 거라고 보는 거야. 자, 요렇게 용천을 관리해주고, 그런 다음에 어, 오줌보, 오줌보를 보고서 뭐라고 하죠? 그렇지, 방광이라고 하지. 방광이 어디냐면은 엄지 발가락 라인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게 보면은 제 발을 보여주게 되면은 요렇게 여기가 쑥 들어가고 여기 푹 튀어나와 있죠. 여기가 방광이 있는 거야. 여기가 그러면은 용천에서 방광을 같이 관리해줘야 돼. 이걸 누가 해줘요? 제가 따라다니면서 제주도 따라다니면서 부산 따라다니면서 광주 따라다니면서 하는 거야? 아니야. 본인이 스스로 배워서 하는 거야. 이런 거 게을리하게 되면요. 이런 거 게을리하게 되면은 젊은 나이에 디펜스를 찹니다. 디펜스가 뭔지 알죠? 네? 젊은 나이에 디펜스 찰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는 나이 좀 먹었는데 바지가 되게 퐁퐁하다. 볼 거 없어. 몸빼 바지 입었, 요즘 몸빼 바지가 뭐지? 몸빼 바지 같은 거 입었다. 볼 거 없어. 뭐, 뭐 찬 거야? 디펜스 찬 거야. 그래서 그거 안 차려면은, 안 차려면 관리하셔야 돼. 이렇게 용천 관리하시고, 그 다음에 방광 관리하시고, 그런 다음에 여기를 보고서 뭐라고 하냐면 오줌이 나가는 관이라고 해가지고 수뇨관이라고 합니다. 이거 함께 관리해 주시는 거예요. 요거를 관리하고 안 하고가 어, 차이가 굉장히 많아요. 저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 말씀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 소변을 보러 갔는데 소변이 뭐야, 소변을 잘 봤어. 그리고 돌아 나와가지고 한 십 미터, 이십 미터 가지고 오줌이 쭉 나오는 거야. 요거 딱 하잖아요? 싹 없어져. 싹 없어져. 그렇게 해가지고 한 육 개월이고 이렇게 있다 보면 또 얘가 시작이 돼. 그러면은 더 길게 참아봐. 즉, 오줌이 툭툭 나오는 것들을 참아보는 거야. 이거 부끄러운 건가? 김용태는 부끄러워하네? 나는 한 개도 안 부끄러운데? 그래가지고 쭉 가다 보면 오줌이 이렇게 쭉 흐르잖아요? 쭉 흐르게 되면은 이게 대충 이제 감을 어느 정도 흐르는가를 보는 거야. 해가지고 아, 이 정도면 안 되겠다 싶으면 또 태충, 용천, 방광, 수뇨관을 딱 해. 그러면 싹 없어져.
저는 진짜로 제 몸에다가 무진장 테스트해요. 그래서 제 몸을 가지고 장난을 치지. 어? 아, 그래가지고 완전히 확신을 가져가는 거야. 완전히 확신을 가져가는 거야. 거기다가 지금 저는 뭐 하고 있냐면은 요실금, 전립선, 변실금 하는 거예요. 소변하는 거야. 요 소변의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은 서서히 귀가 왼쪽 귀가 나가기 시작해. 서서히 왼쪽 귀 쪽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고서 분명히 잘 못 알아들어요. 말을 정확하게 못 알아듣고 텔레비전 소리를 무진장 크게 켜놓고. 그러면은 그분들 같은 경우는 분명히 소변의 문제가 와 있는 거야. 나이를 먹어서 당연히 오는 것이 아니고 요 소변이 질질 흐르는 걸 방치했기 때문에 오는 현상이야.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소변이 내 의사와 상관없이 분명히 소변을 봤어. 소변을 보고 돌아서 가지고 가는데 오줌이 찍 흘러. 얘를 보고서 전립선이 비대해지니까 발생한다라고 한, 전립선 문제라고 하는데 요거 방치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왼쪽 귀가 전립선.
네? 이제 암으로까지 갑니다. 이게 자, 방광이 이렇게 있잖아. 방광이 이렇게 있고 전립선이 이렇게 있잖아. 여기 전립선이 이렇게 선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여기로 이제 오줌이 쭉 이렇게 나가는 거야. 요 그림 이해 가시나요?
네.
근데 나이를 먹게 되면은 이 말초, 손끝, 머리끝, 발끝, 말초가, 이 말초가 자꾸 막히기 시작해. 막히는 거 당연한 거죠. 하수구 막히는 거 당연한 거야. 이번에 그 팔월, 팔월 팔일 날 그 엄청나게 큰 비 와가지고 하수구 막 역류하고 난리 났었죠. 그렇게 하수구도 막히는데 우리 혈관이 안 막힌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거야. 막히는 건 정상적인 현상이야. 그 막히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준비를 하고 어떻게 내가 대비를 하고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할 것인가의 문제거든. 근데 사람들은 그거를 뭐로 약으로 안 되는 거라고. 되는 게 아니라고. 왜 안 되냐면은 이게 자꾸 막혀. 막히게 되면은 자, 쉽게 말씀드려가지고 물이 나가야 될 곳이 막혔어. 막히면 얘가 커져야 돼, 작아져야 돼? 막히니까 커지죠. 거기 자꾸 거기 담배꽁초, 예를 들어가지고 집에 집에 그 싱크대가 있잖아. 싱크대가 있는데 거기다 담배꽁초 버리고 막 침 뱉고 막 과일 껍질 버리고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싱크대가 순식간에 막혀.
막혀.
막힌다는 것은 부피가 커진다는 얘기야.
커져.
요거 이해 가시나요?
네.
싱크대 생각하시면 돼. 그러면 얘가 자꾸 막히니까 커질까 작아질까?
커져.
커지겠네.
네.
전립선이 자꾸 자꾸 커지는 거야.
네.
그래서 이게 비대해지는 거야. 이해 가는 거죠? 뭐가? 전립선이 비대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전립선이 이렇게 밖으로만 이렇게 요만했던 전립선이 이렇게 커지면은, 요만했던 전립선이 이렇게 커지면은 바깥에만 커진 거예요? 안에도 커진 거예요?
안에.
안에, 안에는 튼튼하게 막 차고 들어가는 거야. 꽉꽉 차고 들어가는 거야. 이해 가시나요?
네.
안에가 꽉꽉 차고 들어가면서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은 요 전립선을 막 내누르기 시작해.
사방팔방에서 얘를 막기 시작합니다. 한 곳에서 얘 원 형태로 돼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파이프 형태로 돼 있단 말이야. 요거를 사방팔방에서 다 막아버린 거야. 오줌이 나가요, 안 나가요? 안 나가지. 그러니까 오줌을 한 시간마다 가서 오줌을 싸려고 하는데 안 나오고 막 미쳐버리는 거야. 소변기 앞에 서가지고 하루 종일 서 있다가 안 돼가지고 포기하고 나오고 또 가서 진짜로 그래, 진짜로. 나중에 이렇게 하다가 안 되면 나중에 뭐 해야 돼? 소변기 들이대가지고 소변기를 빼야 되는 거야. 이해가시죠? 얘들이 꽉꽉 막히는데 얘가 오줌만 막히니까 이물질 다 막히는 거야. 이물질 다 막히지. 그럼 암 생겨, 안 생겨? 당연히 생기는 거예요. 당연히 생기는 거야. 이상한 것이 아니고 우연히 생긴 거 아니고 필연적으로 생긴 거야. 필연적으로. 방치하면 돼요, 안 돼요? 이거 방치하지 말자고요. 그 방치하지 않는 것이 용천 관리하시고
훌륭한.
방광 관리하시고 수뇨관 관리하고 발등에는 태충을 관리해 주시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런 다음에 또 관리, 관리를 해야 될 자리들이 있어.
네.
그 자리가 어디냐면은, 자, 여기
복숭아 또.
복숭아뼈 있는 데가 아니고 방광에서 얘가 이렇게 타고 오는 거거든. 이거 그림 이해 가시나요?
네.
여기를 관리해 주는 거야. 지금 안쪽 발이에요. 이거 안쪽 발. 바깥쪽 발도 똑같은 데 찾아가 똑같이 하는 거야. 여기는 지금 안쪽 발을 제가 보여드린 거고 바깥쪽 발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다음에 복숭아뼈에서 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올라가게 되면 삼음교라는, 여긴 너무너무 중요하거든. 여긴 진짜 너무너무 중요한 자리야. 여자들한테 있어가지고 여자들이 삼음교 관리 안 하잖아? 죽으려고 용 쓰는 거지. 특히 젊은 여자애들. 이런 걸 모르니까는 자꾸 약국 가고 그러는데 이게 삼음교가 관리 안 되면 여자애들 같은 경우는 애가 착상이 안 됩니다.
음.
자, 애가 안 들어서 남자 문제야?
여자.
거의 대부분 여자 문제예요. 여자의 어떤 문제야? 난소가 차가워서 발생하는 거야. 난소가 차가워서. 그럼 그 난소 차가운 거 막으려고 하는 그 자리가 이 자리인 거야. 이 삼음교. 여기는 간, 간 경락하고, 막 신장 경락하고, 비장 경락하고, 간 경락 얘를 함께 딱 해서 자궁으로 딱 들어가거든.
신기감이네.
예? 여기 신비간이거든요. 여기가. 신장, 비장, 간이 하나로 만나가지고 어디로 들어가면 자궁으로 딱 들어가가지고 자궁을 따뜻하게 해주는 기능은 걔가 하는 거야. 근데 그것이 소변하고 당연히 자궁이니까 소변하고 연관이 되어 있잖아요. 이해 가시는 거죠? 지금 저는 뭐 하고 있냐면 요실금, 전립선, 변실금을 합니다. 소변하고 소변하고 똥 문제까지 같이, 거기다가 어디까지? 왼쪽 귀까지 같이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왼쪽 귀에 이명이 있거나 난청이 있거나 할 때 싹 소변을 봐, 손을 봐줘요. 그러면 그분 같은 경우는 소변보다도 귀가 더 심각했기 때문에 소변을 모르고 있는데 당연히 소변이 좋아지면서 귀가 좋아지는 거야.
다시 방광까지 이해 가셨죠?
네.
용천 이해 갔고 수뇨관 이해 갔고 방광 이해 갔어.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가 이제 뭐야? 그러니까 전립선 자리라고 해요. 요실금 자리라고 생각하세요. 그런 다음에 쭉 올라와가지고 어디?
삼음교.
삼음교 이렇게 관리해 주시는 거야. 물론 바깥쪽도 똑같이, 바깥 똑같이 복숭아뼈가 이렇게 있죠.
네네.
복숭아뼈에서 이렇게 자 선이 이렇게 이어져. 그럼 여기 요거 그림 이해 가시나요? 요거 제가 이거 아마 보는데 큰 지장 없을 거예요.
네네. 네.
요렇게 관리해 주시게 되면은 어, 태충, 발등에 있는 태충, 발바닥에 용천, 수뇨관, 방광 관리한 다음에 자 삼음교 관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바깥쪽 복숭아뼈 이쪽, 그 다음에 안쪽 복숭아뼈 이쪽, 이렇게 관리하시게 되면요 정말로 소변에 좋은 일이 발생돼요. 특히 젊은 여자애들 임신 안 되는 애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의 대부분 남자의 문제도 있겠지만 여자의 문제가 많아요. 이게 난자하고 정자하고 아무리 만나가지고 아무리 만나가지고 얘가 올라가면 뭐 할 거야? 그 난소에 가가지고 딱 착상을 해야 되는데 착상을 해야 되는데 착상을 못해. 여자들은 배가 나와요, 안 나와요? 아랫배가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무조건 나오는 거야. 왜 나오죠? 난, 난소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애기, 애기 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니 이게 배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는 그거는 많이 먹고 배출 안 해서 그런 거고, 그러니까 아무리 살을 빼도 이게 나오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여자들은. <clears throat> 자, 지금 제가 뭐를 한 거냐면은, 아, 소변 문제. 이게 소변 문제가 단순하게 소변, 소변만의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소변 문제이면서 이게 대변 문제로 이어지면서, 그래서 남자들 같은 경우는 전립선. 네? 전립선이 왜 비대해지는지 알겠죠?
네.
그죠? 전립선 비대 방치하게 되면은 심각한 문제 발생을 해요. 아무리 건강해도 요 문제 해결하는 것이 어려운데, 요거는 전립선 비대, 요렇게 어떻게 용천, 수뇨관, 방광, 그 다음에 바깥쪽 복숭아 쪽, 아, 복숭아뼈 있는 쪽, 안쪽 복숭아뼈 있는 쪽, 삼음교 관리하면서 그거를 먹으면 돼. 근데 그게 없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예? 그거를 그 정말로 큰 도움 되는 거야. 그거 제가 있을 때 분명히 가져가라고 했잖아. 그거 먹고서 거의 대부분 어, <clears throat> 어느 정도까지 되면은 팔십오 세 되는 분이, 어이, 그분 정말 깜짝 놀랐어. 부부관계를 하는 거야. 전혀 이제 작동을 안 하고 있다가 그분이 이제 전립선이 다 좋아지면서, 그러니까 워낙 그분은 건강하셨던 분이야. 건강하셨던 분인데 이분이 또 이제 또 금실도 좋아, 마침. 어? 해가지고 소변도 다 잡, 소변도 다 잡혔고, 그 다음에 부부관계까지 가능해. 이거는 어 제가 정력 좋게 하는 것도 생각을 해봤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어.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 <clears throat> 혈자리와 함께, 혈자리와 함께 먹는 것이 같이 병행되어주면 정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나는 정말로 요놈의 소변 문제를 말끔하게 해결하고, 해결하고 싶어. 그러면은 혈자리 또 어디가 있냐면 여기가 있어요.
여기는 생식기면서 생식기야. 여기는 생식기. 생식기면서 대장이야. 그러니까는 대변 문제 보세요. 생식기하고 대변 문제하고 다 이게 한 동네에 붙어 있잖아. 한 동네에 붙어 있다 보니까는 얘들이 같이 가는 거야. 자, 제가 드린 말씀 이해 가시죠?
네.
그래서 발바닥에는 먼저 발등에는 태충이라고 하는 곳을 관리합니다. 그 다음에 발바닥에는 용천이라는 곳을 관리하고서 쭉 내려와가지고 요 뒤꿈치 있는 부분, 요 부분. 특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생식기에도 좋고 정력에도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대변 잘 안 나갈 때 여기 딱 해놓고 좀 많이 걸어주면요, 대변에서 바로 소식이 오기 시작할 거예요. 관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다 했어. 그 다음에 정, 예?
태계혈,
그 다음에 쭉 정리하는 것이, 요게 위치 어딘지 아시겠어요? 위치?
네, 네, 네.
위치 그림상으로, 응?
네.
그 다음에 삼음교 잡을 수 있겠죠?
네.
그 다음에 바깥쪽도, 예, 요렇게 태계까지는 아니고, 예?
태계혈,
요 정도, 요 정도. 그 다음에 하게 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골륜, 골륜도 조, 되게 좋아.
곤륜, 곤륜, 태계.
골륜도 되게 좋아요.
음.
음, 아, 물론 여기도 좋겠네. 여기까지는 제가 잘 안 쓰거든. 그러니까는 안 쓰는 이유가 뭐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저는 잘 안 써. 저는 잘 안 쓰는데, 어, 가장 제가 효과를 많이 보는 것이 태충, 용천, 수뇨관, 방광, 그 다음에 발 뒤꿈치. 그다음에 용, 태충, 용천, 수뇨관, 방광, 그 다음에 요, 요 자리. 그 다음에 저는 아직 젊어서 그런지 여기까지는 안 들어가. 여기까지는 안 들어가요. 삼음교까지도 잘 안 들어가. 근데 저도 나이를 좀 더 먹고 그러면은, 어, 아마도 관리가 돼야 되겠지. 그러니까는 제가 요즘에 시간이 나면은 최소한 한 시간 이상을 전력 질주를 해가지고 자전거를 타. 이제 일단 자전거 타가지고 일단은 다리 근육을 좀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달리려고. 제가 원래 심폐기능이 되게 좋아가지고 어, 오래 달리기 같은 거 되게 잘하거든. 근데 오랫동안 안 할 때는 지금 이제 겁이 나가지고 지금 현재 시작을 안 하는데, 주, 맞아, 있는 힘껏, 어느 정도 있는 힘껏이냐면 한 1시간 정도 자전거를 딱 타고, 나, 타고 나서 딱 땅에 내리면은 못 걸을 정도. <laughs> 발이 안 떨어져. 이게 발이, 발이 떨어지질 않아. 어? 그 정도로 해가지고 일단 다리 근력 키워놓고, 다리 근력 키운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는 제가 호수공원이 아마 삼, 한 바퀴 도는 한 삼 킬로미터 되나? 잘 삼 킬로미터 되는지 모르겠어. 그거 한, 지금은 이제 한 다섯 바퀴, 여섯 바퀴 돌고 있는데, 앞으로는 한 열 바퀴 정도는 기본으로. 그 열 바퀴면 한 삼십 킬로미터 되잖아. 그 정도는 해줘야지 이제 몸에 신호가 조금씩 조금씩 오는 것 같아. 그래서 그렇게 근, 근력 빠지면요. 근력 빠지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이렇게 혈자리 관리하는 건 당연히 혈자리 관리하는 거야. 혈자리 관리하면서 필연적으로 반드시 운동을 같이 병행해 줘야 됩니다. 어? 나는 나이가 지금 칠십 대 중반이 넘었는데 상관없어요.
나이하고 운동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결국은 내 생명을 연장을 시키는 것은, 내 생명을 연장시키고 건강한 삶을 유지해 나가는 것은 근력하고 관계가 되거든요. 제가 여기 올라올 때 여기가 우리가 팔 층에서 구 층 높이가 돼요. 계단이 팔 층에서 구 층 높이 되거든요. 저기를 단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오르락 내리락 했어. 그랬더니 어, 지하철 깊은 데 있잖아.
예.
이런 건 그냥 가볍게 뛰어 올라가요. 그러니까 사실 처음에 시도할 때는 살짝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맨날 그렇게 하니까 아무렇지도 않아. 그러니까는 결국은 뭐냐면은 제가 지금 요즘에 노력하는 것이 뭐냐면은 이게 습관이에요. <clears throat> 좋은 습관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보자. <clears throat> 어, 저 같은 경우는 좋은 습관 하나 생긴 게 원래 일주일에 한 번씩 씻었거든. 일주일에 한 번 씻다가 일주일에 두 번으로 씻다가 지금은 매일 씻어. 뭘 안 씻어. <laughs> 저 아가씨 어디서 와가지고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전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씻었는데 일주일에 두 번씩 씻다가 지금은 매일 씻고. 그거 이제 매일 씻는 거를 지금까지는 나올 때 씻었어. 근데 앞으로는 아, 들어가서 씻어야겠다. 그래서 습관을 하나씩 하나씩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어. 그러니까는 과연 그 습관이 몸에 배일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게 임정만이를 되게 제가 참 좋아하고 하는 게 저, 저 친구는 칼이야. 술이 똥이 돼서도 무조건 들어가면 씻고 퍼자. 그리고 또 씻고 나와. 그러니까 저 친구는 그게 어릴 때부터, 응? 거의 한 육십 년 가까이가 이게 습관이 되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저 친구는 새벽 네 시든 다섯 시 눈 뜨고 그냥 나와버리는 거야. 나와가지고 책상에 앉아서 조는 한이 있더라도 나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렇게 <clears throat> 좋은 습관을 몸에 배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혈자리 오늘은 제가 소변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지난 <clears throat> 그 전 시간에는 당뇨에 대해서, 그 전 시간에는 고혈압에 대해서, 그리고 지난번에는 이제 허리, 무릎 통증 제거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어, <clears throat> 그 통증 제거하는 것은 아주 쉽습니다. 통증 제거하는 것은 아주 좋, 아주 쉽고, 요 소변, 살, 삶의 질을 엄청나게 떨어뜨리는 소변의 문제. 요 소변의 문제가 삶의 질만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고 듣는 문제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듣는 문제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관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그 병원에 가서 그 진단을 받아보니까 해마다 그 이 년에 한 번씩 나오는 게 그 진단하는 거, 그걸 받아보니까는 이제 중성지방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중성지방이 있다고 그래서 이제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소변이 좀 불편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소변을 불편해서 이제 그런가 보다 하고 조금 있다가 좀 더 지켜보자 그러고 좀 며칠 지나니까 또 더 그러더라고요. 전립선이 안 좋아서 소변이 보기가 이제 한 시간에 갈 때도 있고, 어, 한 시간 반에도 갈 때도 있고 저녁에.
어떻게 진단하셨어요?
그러니까 잠을 제대로 못 자는 거죠. 화장실 들랑달랑 하니까. 이게 조금도 못 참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방광에 이렇게 딱 오줌이 한 칠십 퍼센트고 이렇게 차 있으면 이렇게 비어야 되는데 요건 이십 퍼센트만 차도 그냥 급박뇨를 느껴가지고서 바로 가서 또 비우게 되면은 그게 확 시원하게 비워지는 좋은데 오줌이 시원하게 나오지도 않아요. 찔끌찔찔찔찔 거리고 이런 식으로 나오고. 예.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비뇨기과를 갔어요. 병원에를. 갔더니 뭐 초음파 검사도 하고 뭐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뭐 주사도 놔주고 그랬는데 그 약을 먹으라고 이제 약 처방전을 끊어줬어요. 그래서 그 처방전을 받아가지고서 이제 약은 안 먹었어요, 그냥.
왜 안 드셨어요?
그냥 먹기 싫어서 내 임의대로. 내가 이제 침수를 이렇게 했으니까, 좀 했으니까 나 나름대로 이제 뜸 뜨고 부항 뜨고 침 맞고 내가 자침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해서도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있다가 어느 날 유튜브를 보게 됐어요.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
지금은 좋아졌어요. 많이 소변도 시원하게 보고, 예. 이제 줄어들고. 그래서 화장실을 내가 밤에 좀 잠을 좀 설칠 정도로다가 이렇게 화장실을 소변을 보고 했는데 한 시간, 시간 반 요 사이 두고, 어, 이걸 붙이고 나니까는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한 두 번 가게 되고, 한 번 가게 되고, 이렇게 해서, 예. 그래서 계속 꾸준히 이제, 그 이제 초저녁에 이제 한 번 보고 이제 늦게까지 이제 뭐 좀 뭐 공부할 거 있어서 공부 좀 하고 하면은 한 열한 시쯤 한 번 보고 나면 아침까지 가니까 그냥, 예. 음, 별 탈 없이. 예. 이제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하고 있고, 내가 이제 그 해서 이렇게 해드리고 붙여드리고 혈자리에다. 그때는 또 좋다고 그러고, 내가 관리를 하고, 혈자리에다가 이제 태충이라는 혈자리에다 하고, 용천에도 하고, 어, 합곡에도 하고, 이제 그 수녀관이라는데, 예, 거기도 하고, 방광 혈자리 했더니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꾸준히 관리를 했어요, 그냥. 그래서, 아이, 그래서 그러면 나도 한번 해보자. 아, 그래서 지금까지 쭉 해오고 있는, 지금 일 년 좀 넘었나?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을 또 해드리니까 또 좋다고 하는 분들도 있고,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지금 쭉 이제 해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는 아직까지는 뭐 별 그렇게 별탈 없이 잘 가고 있습니다. 그 이제 그 전립선을 앓고 계시는 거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의사는 아니지만은 제가 이제 경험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신장에 문제가 있어서 방광하고 그러지 않는가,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이제 물론 병원에 가서도 하시는 것도 좋지만은 그래도 대체의학이라는 일을 통해서 좀 늘 하셨으면은 좋지 않을까. 혈액순환이 잘 되게끔 도와주는 원리인 것 같아요. 내가 이제 쭉 여지껏으로 봤을 때는, 어, 뭐 또 괜찮다고 그러고 좋다고 그러고 하니까, 아, 이거 좋아졌나 보다. 이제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이제 별 적이 없이 그냥 꾸준히 관리해주고 하면 좋다고 이제 생각합니다. 엄지발, 검지에서 이렇게 쏙 좀 올라오면은 요 태충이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태충. 예. 여기 보이시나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 또 용천. 여기 이제 이렇게 해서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수뇨관, 예. 여기 방광, 예. 이렇게 돼가지고 있죠. 어, 여기는 이제 일 번 혈자리, 이제 허리, 무릎 이렇게 해서 거의 발에, 예. 거의 구십 퍼센트는 발에서 다 되고, 나머지 이제 십 퍼센트는 손 이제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또 인당, 예. 승장, 예. 요런 데 이제 좀 하고, 예. 요런 식으로 다 해서, 이제 또 시력이 또 좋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그 사백, 예. 여기다 사백. 그리고 또 여기 이제 발가락에 이제 여기다도 이렇게 이제 또 쭉 이렇게 붙이시면은 또 이제 밝아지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눈에서 이렇게 날파리 왔다 갔다 하는 거, 비문증, 이런 거 이제 태충하고 이렇게 해서 해주면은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혹시 건강 좀 관리하시는 다른 뭐 비결 같은 게 있으신가요?
건강 관리하는 거 뭐 다른 비결은 특히 없고요. 아직까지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강황을 아침으로 저녁으로 이렇게 먹고, 강황, 강황가루. 그렇고 하고, 초계란, 계란을 발효시켜서 먹고, 아, 그걸 이제 그 계란 그냥 좀 이렇게 좀 지저분하니까 씻어가지고 깨끗이 씻어가지고 식초에다가 담그는데 잠길 정도로 다 날계란. 그럼 한 일주일 있으면 그냥 아주 흐물흐물해져요, 껍데기가. 껍데기는 없고. 그럼 그 흐물흐물한 거 풍선 같은 거 말랑말랑한 거 그거 터트려 가지고서 그건 버리고 내용물만 해가지고서 이제 본인에 맞게끔, 기호에 맞게끔 뭐 꿀을 탄다든지 뭐 우유를 탄다든지 요구르트를 타서 먹는다든지 그게 이제 본인 기호에 맞게끔 먹으면은 껍질 벗길 거 없어. 그냥 톡 터트리면 꼭 알맹이는 쏙 빠지고 껍질은 싹 드러나니까. 그래 그게 약이 되는 거죠. 음, 그게. 이렇게 이제 다른 거고 같이 가미해서 이렇게 해서 건강을 잘 활용하시면은 강황 같은 것도 좋고, 이것도 강황도 항암제 역할을 해주니까 좋고. 음. 그래서 그런지 뭐 해서 그런지 아직까지 그렇게 뭐 아프거나 그렇게 불편한 거는 없어요. 그 중성지방하고 병원에 가서 그거 이제 확인받고 저기 뭐야 전립선 비뇨기과에서 그거 이제 검사해보고 그거 외에는 아직까지는 없어요. 뭐 앞으로는 어떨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아무래도 나이가 먹어가니까는 뭐 자꾸 고장이 더 날 일이 많겠지 뭐 건강한 것보다는. 예. 그래서 그걸 꾸준히 관리를 하고, 예. 아침에 운동 간단하게 하고, 그렇게 하니까는 뭐 그냥 편안하더라고요. 예.